오늘은 사도행전 13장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을 이렇게 마이크를 좀 조절을 좀 해주실래요? 잘 안 들리네요, 이쪽 모니터가. 제목을 좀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땅끝 전도의 시작. 따라서 할까요? 땅끝 전도의 시작. 사도행전은 1장 8절이 이끌어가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사도행전은 쭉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한 말씀도 떨어지지 않고 모든 역사를 이끌어가는 기준이 되고 또 그 근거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7장까지는 이제 예루살렘 전도가 이루어졌고요. 8장부터 12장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 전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이 13장부터는 땅끝 전도가 시작이 됩니다. 이 땅끝 전도가 물론 이미 다른 곳에서도 부분적으로 이루어지긴 했지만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조직적으로 교회가 후원해서 이렇게 전도가 이루어진 것은 이 부분이 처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좀 같이 살펴보면서 땅끝 전도는 오늘날 우리도 해야 될 사명 아닙니까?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한 부분인데 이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2절도 읽습니다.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따로. 지금 나와 있는 이분들의 이름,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 이런 사람들은 전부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지도자들 중에서 딱 두 사람, 바나바와 사울. 사실 바나바와 사울은 이 교회에 물론 다 지도자들이지만 핵심 멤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을 따로 세웁니다. 사울은 물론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있었죠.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주셔서 이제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로 세우게 되는데요. 여기 주체가 있습니다. 주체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성령이 이르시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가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하는 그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이 이르시되. 다시 한번 성령이 이르시되. 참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시작과 진행과 끝은 성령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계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사람이 물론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큰 그림을 그려나가시고 또 사람을 세워서 부르시고 파송하시고 하는 것들은 하나님이 시작하신다 <clears throat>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서에 보면 요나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여 너는 니느웨로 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이 새벽에 나온 것도 하나님께서 시작하셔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일이요 관심이요 목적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교회가 선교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아직 진정한 교회가 아니다. 친교단체에 불과하고 구제단체에 불과하고 교육단체에 불과하다. 진정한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를 발견하여 선교할 때부터 진정한 교회가 시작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십니다. 참 이 선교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참 크지요. 어제 그 선교사님 부부 두 분이 오셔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무슬림권에서 전도한다는 게 참 보통이 아니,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 인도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어렵고, 최근에 신문을 보셔서 아는지 모르겠지만 인도에는 한 70% 정도가 힌두교 사람들입니다. 힌두교. 그리고 이제 한 무슬림, 이슬람권이 좀 있고, 그리고 이제 기독교가 이제 계속 막 이렇게 부흥하거든요. 그런데 어느 한 지역에서 기독교 인구가 40%까지 늘어난 거예요. 보통 한 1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인도에. 그런데 그 어느 한 마을에 40%가 아주 폭발적인 부흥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아, 기독교가 참 이렇게 잘 성장하는구나, 이렇게 단순하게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역의 힌두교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최근의 일입니다. 100명을 죽였습니다. 집을 4,000채를 불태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집을. 엄청난 일이죠. 정부가 물론 이것을 방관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이것을 가지고 또 인도라고 하는 나라가 원래 힌두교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 종교적인 문제는 이 정치가들이 잘 건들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처벌은 하지만 아주 극히 미미하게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이 지금 현재 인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그런데 그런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명이 아니면 이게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분은 이제 어린아이 인도에 단기 선교 갔다가 어린아이 하나가 막 피부병 걸린 아이가 막 달려오는 거를 밀쳐내지 않습니까? 밀쳐내는데 그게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도 계속 남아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제 부르심을 받아서 늘 자책하는데 하나님께서 음성을 통해서 그 아이를 품어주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인도로 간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죠. 이 교회, 이 선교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하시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2절 말씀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어제 제가 선교사님 간증을 들으면서 처음 듣는 얘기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게 뭐냐면 무슬림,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슬림 사람들은 알라, 어쨌든 알라가 성경의 하나님은 아니지만 자기들이 생각하는 유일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인 하나님이라고 알라를 부릅니다. 그런데 이 가르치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알라가 자기들의 신이 예수를 들어 올리고 그리고 그 자리에 가룟유다를 세워가지고 가룟유다가 죽었다, 이렇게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잘못 성경을 곡해해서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이슬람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에 대한 문제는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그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다 하는 이야기를 전하면 이분들이 말하는 그 교리라든지 또 이분들이 가르치는 그 내용이 전부 달라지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곡해해서 다르게 가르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전 세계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성령이 시작을 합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라. 여러분, 선교의 주체는 성령님이시고 하나님이지만 그것을 수행하는 기관은 교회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선교를 수행하는 기관은 교회다. 예, 교회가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교회가 제가 부임하고 나서 13년이 흘렀습니다. 예, 교회가 많이 안정화됐고요. 우리 장로님들도 참 이렇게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장로님들이 단합되고 하나가 되는 교회가 없습니다. 또 열심을 내고 계시고 성도님들도 열심을 내고 계시고요. 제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우리 교회가 이제는 선교를 해야 되고 특별히 다음 세대, 믿음의 다음 세대를 길러내야 될 그런 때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지금은 그런 시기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이 저에게 강력하게 있습니다. 사실 이번에 필리핀의 팔라완 그 영어 선교 캠프를 하는 것도 물론 오래전부터 제가 생각은 하긴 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감동하시고 또 이렇게 시작하게 될 줄은 제가 생각을 못했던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했는데, 또 다행히 우리 교회는 돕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험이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장로님들도 여기에 제가 지난번 강해 때 쭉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장로님들이 다 동의하시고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하게 돼 있는데요. 선교를 수행하는 기관은 교회입니다. 우리가 결국에는 최고의 교회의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는 선교거든요. 그렇지만 문제는 또 있어요. 최고의 사명이 선교인 건 맞지만 유일한 사명은 아닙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여기에 걸리는 선교단체들이 있어요. 이게 문제예요. 선교단체가 물론 선교를 위해서 세워진 단체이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하는 것은 맞지만, 그러나 선교가 교회의 유일한 사명은 아닙니다. 최고의 사명인 건 맞아요. 그러나 유일한 사명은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성도들을 잘 양육해서 그 성도들로 하여금 여러 가지 하나님의 성령께서 맡겨진 사명들이 있잖아요. 다 은사가 있고 사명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에는 수많은 지체가 있듯이 다 사명, 다 사도 바울처럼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목숨을 걸고 세계 선교하지만 다 사도 바울처럼 부른 게 아닙니다. 바나바는 바나바 역할이 또 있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의 역할이 또 있고요. 디모데는 디모데 역할이 있습니다. 디모데는 한 교회를 맡아서 그 교회에서 성도들을 잘 돌보고 양육하는 사명을 또 맡았거든요. 선교가 최고의 교회 사명인 건 맞지만 유일한 사명은 아니다 하는 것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균형 잡힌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이제 땅끝 선교가 시작이 됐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절에 보면은요, 3절에 보면 우리 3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우리는 이게 당연하게 들리는 말씀이지만요, 교회가 이렇게 선교사 두 사람을 딱 기름 부어 세워서 파송하는 예가 처음 등장하는 거거든요. 교회의 이름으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겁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13장부터는 그래서 바울의 이야기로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예루살렘 교회 이야기, 베드로의 이야기, 여러 가지 일들이 막 섞여서 빌립의 이야기도 나오고 스데반의 이야기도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선교가 진행되는 과정을 얘기하다가 이제 13장부터는 사도 바울, 땅끝 선교의 주요 사역자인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일도 해야 됩니다. 지난주 일날 제가 집수리 하는 거 봉사팀을 이렇게 광고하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그런 일도 해야죠, 당연히. 그러나 모든 역량들을 모아서 결론은 세계 선교하고 지역 선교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에 우리가 힘을 모으고 공부하는 것도 사업을 하는 것도 우리가 하는 모든 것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도록 기도하시고 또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큰 믿음과 능력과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특별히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땅끝 전도를 시작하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이 모든 일을 성령이 주체가 되어 진행해 가시고 또 금식하면서 성령으로 충만했던 교회가 이 일에 순종함으로 감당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도 마지막 때에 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감을 점점 바라볼수록 이 선교하는 일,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일에 힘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일을 만들어서 성취하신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실시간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또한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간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